아, 그냥 찍으라.
와, 호텔이 진짜 작구나. 장난 아니다. 와, 장난 아닌데? 안녕하세요, 효쿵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새벽부터 움직이는 건 대만을 또 가게 됐어요. 대만 또 가게 됐고, 제가 오늘 7시 50분 비행기로 저번이랑 동일한 진에어를 타고 대만을 가게 돼서 일단 첫 차를 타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인천공항 앞에 있는 호텔에서 묵고서 갔는데 사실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다는 거. 나 왜 이렇게 사람 있으면 이렇게 말을 못하겠냐, 쪽팔려가지고. 대만을 야놀자에서 구매를 했는데 거의 뭐 코인 리워드까지 다 해가지고 비행기표를 14만원? 14만원 주고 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가는 게 맞다. 7시 50분 비행기인데 버스 타고 첫차 타고 출국 심사 다 해도 6시 36분이라 널널합니다. 아침 비행기면은 첫차 타도 이슈 없다는 거. 어떡하다가 혼자 가게 돼가지고 대만을 세 번째 가는데 혼자서 또 어떻게 즐길지 영상에 또 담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2시간 반 만에 도착했어요. 바로 짐을 찾고 대만 지원금 하고 심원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아니, 캐리어를 첫 오픈하는데, 아이, 물론 더럽긴 하지만 이거 오픈하자마자 이렇게 더러워질 일이야? 아, 정말. 럭키 드로우. 2달 만에 또 럭키 드로우를 이번에 됐으면 좋겠다. 뭐야, 바뀌었네? 어?
어디? 이거?
뭐야, 바뀌었네. 뭐 된 거야, 뭐야.
뭐 눌러야 돼? 아, 여기다 찍으려나 봐.
럭키 드로우 게임이 바뀌었네. 아씨, 어차피 안 될 거 알고 있었지만. 아, 됐으면 좋았을 텐데. MRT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진짜 대만 한 3번 왔더니 어디 가는지 다 알 것 같아. 여기가 바로 미드타운인데 보이시죠? 미드타운. 이거 어디야? 맞나? 오, 야, 이게 호텔이야? 오, 저게 조식당이야 설마? 아니겠지? 이렇게 좋은 데라고? 저기 호텔 체크인 여긴가?
여기. Thank you.
Thank you.
아, sorry, sorry. Thank you.
지금 이거 바로 맡겨주네요. 저 사람 캐리어에 묶을 거를 <laughs> 나한테 줘버렸어. 아, 이제 짐 맡겼고 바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이, 쉣. 어디로 가야 돼? 이리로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GPS 못 읽지? 이번 여행은 제가 진짜 항공이랑 숙소만 예약했고, 그리고 그것 또한 제가 저번 주에 일주일 앞두고 예약을 했거든요. 그리고 계획도 하나도 안 짜고 환전도 방금 트래블 월렛으로 방금 바꿨어요. 네, 진짜 아무 계획 없이 P스럽게. 왜냐면 뭐 몇 번 왔던 곳이라서 아무 생각 없이 왔고 아무 생각 없이 놀다 갈 거예요. 어차피 2박 3일이라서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아마 뭐 밥 먹고 갔던 데 갔다가 밤에 술 먹고 뭐 그러고 보내고 아침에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 날씨가 덥긴 더운데 그래도 한국이랑 좀 비슷한 약간 그런 더위라서 그런지 적응이 돼서 보고 중정기념관이랑 뭐 고궁박물관? 그런 걸 제가 저번에 안 가봐서 한번 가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라도 해야지. 그래도 아무리 싸게 와도 돈 몇십만 원 주고 온 건데 연차 써가면서 뭐라도 건져야 되지 않겠어? 밥 먹고 빙수 먹고 숙소 와서 체크인해서 좀 쉬다가 저녁에 대만 현지인 친구 만나가지고 저녁 먹고 그 다음에 저녁에 또 놀 생각입니다. 야, 그래도 내가 한국이 아니라서 그런지 카메라 들고 이야기하는 게 괜찮네. 사람들 있어도. 785. 오, 되게 복도 깔끔하고 좋다. 785. 오케이. 예. 와, 호텔이 진짜 작구나. <laughs> 아, 자꾸 아담하네, 호텔이. 창문도 있고. 약간 냄새가 좀 꿉꿉한 냄새가 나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혼자 지내게. 아, 지친다 지쳐. 그래서 메모지 정리하고 혼자 정처 없이 한번 떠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이 엘리베이터 눌린 건지 안 눌린 건지 알 수가 있나? 즐길 수 있는 걸. 신호가 이렇게 짧아. 이 무지개 횡단보도는 사실 사진 잘 나오기 되게 어려운가 봐. 매번 올 때마다 사진을 못 찍어가지고.
어떻게 시켜야 돼?
잠깐만.
장난 아니다. 이거 초코 슬러시야?
제일 좋아하는, 네.
우와, 허쉬네? 대박. 여긴 하겐다즈 대신에 허쉬가 있구나.
제일 좋아하는.
<laughs> 아, 역시 대만 이렇게 잘 돼 있어.
귀여워.
너 돼지고기 시켰어? 아, 이것도 소고기인가?
네.
장난 아니다.
같이 먹자.
그래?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11시 4분이에요. 제가 어제 술을 먹고 거의 새벽 4시에 숙소를 들어와서 자고 이제 일어났거든요. <laughs> 갑자기 현타가 세게 오는데 오늘의 계획은 일단 아무 계획 없어요. 아무 계획 없고 그냥 발길 가는 대로 움직여 보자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 시먼으로 나가서 뭐 어디 먹을 데 있는지 한번 보고 밥부터 일단 먹고 커피도 마시고 좀, 네, 일단은 나가겠습니다. 여기 숙소 안에 있으면은 이럴 거면은 <laughs> 집에서 있는 게 낫지. 네, 저는 밖에 나돌아다녀서 에너지를 얻는 편이기 때문에 일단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나가보겠습니다. 저걸 왜 이렇게 줄 서서 먹는 거야? 스타벅스. 자리부터 없다. 오케이. 오늘도 스타벅스. 여기는 스타벅스 컵이 다 테이크아웃으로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맛이 되게 특이한데 일단 살아있게 다 먹었습니다.
In here or take away? In here or take away?
오, 바로 앞에 있구나. 대박이다. 와, 근데 너무 너무 뜨겁다. 선글라스 갖고 올걸. 저는 지금 중정기념관을 왔습니다. 저건 뭘까? 우와, 저거 뭐야? 대박이다. 와, 장난 아닌데? 웅장하다, 웅장해. 와. 와, 양산 쓰고 다녀야겠다. 진짜 너무 더운데? 지금 시간이 1시 26분이니까 거의 뭐 해가 중천에 떴죠. 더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온 김에 한번 보고는 가야지. 와, 근데 진짜 덥다. 인간적으로. 와, 특이하다, 날씨가. 아, 어마무시하네. 와, 여기 릴스 찍어도 되겠다. <laughs> 아, 저기가 계단이 있는데 저거를 굳이 올라갈 필요는 없겠죠? 저는 굳이 안 올라가고 싶습니다. 무슨 동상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네. 저기 올라가면 저는 죽을 것 같으니까 안 올라가고 <laughs> 여기서 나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건물 되게 크다. 와. <clears throat> 네, 중간중간에 그래도 먹을 데가 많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그럴 때가 되네. 덩키 덩키. 2층은 다 먹을 것들. 마빙수. 원래 딸기빙수 시킬랬는데 어쩌다 또 마블빙수도 시켰어요.